포토월이 여기에서 오면은 이렇게 여기까지 하고, 여기에 창고인데 여기를 탁구다이하고 이런 거를 다 놓고 이런 거 이제 벽을 좀 우러나니까 띄어서 넣어놨다가 다시 원상복구 해주고 가기로 했어요.
음.
그 다음에 이 여자 화장실을 제가 안 쓰기로 했어요.
음.
이 층을 쓰고 여자 화장실은 일 층은 남자 화장실, 이 층도 남자 화장실. 이거는 안 쓰고. 근데 포토월이 여기까지라서 요거를 조금 막아줄 수 있는 게 있으면 쓸 수 있어요.
음. 그러게 가림막 같은 게.
예, 여자 화장실이 다 막 보이니까 불편할 것 같아서 저기 통로가 그런 생각이 있고.
가림막을 어떻게 구해요? 어디 빌리는 어, 진짜 타코다이를 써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탁구다이 같은 거를 이제 막을 건지 어쩔 건지 한번 생각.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아이디어를 한번 내보고. 그러면 이제 게이트 일, 이, 삼, 사, 이, 삼, 사, 여기가 녹돌 오,
오.
오, 육.
좌측 육. 그리고 여기를 수영장 관계자, 그 대기자들이 쓰셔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주민들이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빼지 말고 이 안쪽에 이제 신발 신고 우리가 닦아주든지 아니면 신발 그냥 벗고 들어갔는데 신발을 벗는 곳이 너무 좁혀서. 저기 안 선생님 정말 죄송한데 바쁘신데 식당을 그 합창단하고 이분들 색소폰 오시는 분들 음악을 연습해야 돼요.
네. 네. 네.
거기를 좀 대기실 쓰면 제가 잘 쳐놔도 될까요?
어, 그래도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저희가 네, 쓰진 않으니까.
제가 잘 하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신발을 여기 다 안 벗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애들이 쓰는 거라 의자를 갖다 놓으면 이게 다 찍히고 이러니까.
음.
그래서 이게 고민이에요. 여기 시설을 쓰고 또 그리고 여기 통로를 수영장 사람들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여기 이상을 안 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이상.
음, 네.
그럼 문이 이쪽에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저쪽 문은 수영장을 쓰시게끔 열어, 열어서 쓰신다 그러면 선생님, 이 문을 열고 우리가 이렇게 쓰면 여기 카운터 안 쓰고 그냥 이렇게 꺾어서 여기까지 써도 되나요?
네.
이렇게 막아놓고 저쪽이 수영장 쓰시고
근데 저희가 수영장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화장실을 쓰셔야 되고 하기는 해서 이 층으로요?
이 층은 쓰면 안 되나요?
그럼 안내문을 붙여야지.
아,
아, 좀 수영장 안쪽에 화장실 있긴 한데.
아,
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넘어오시면 조금 힘들어서.
아니 이 문을 그냥 활용할 거 아니면 대각선으로 놔야 되는데 그게 좀 보기 싫을 거예요.
네.
그러면은 좀 넓게 이왕이면 여기가 굳이 많이 써야 되는 거 아니면 여기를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저 탁구대나 뭘 갖다 이렇게 놓든지 늘 그것만.
아, 네. 아, 그렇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면 화환이 들어오는 걸 여기다 쭉 놓으면, 예, 화환을 내일 이제 이 정도로 올 것 같아요.
아, 네, 차라리 화원을 두시는 게 그게 나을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그러면 네, 요만큼까지 쓰시는 부분은 관장님한테 또 제가 말씀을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화환을 요 정도 오면 그게 만약에 허락이 되면 쓰고 안 되면 이렇게 쓰는 거, 그거는 제가 조정을 여기에, 예, 하시는 대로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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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렇게 하고.
그 단기 알바를 시간을 한 시부터는 너무 빠르고 열두 시 반부터 해야 될까요?
네. 열두 시,
반에서 음,
우리가 열한 시, 아니, 열한 시, 점심부터.
점심부터요?
점심 식사 제공해준다고 점심부터 먹고 시작.
네. 그러면 어, 열,
점심 안 먹고 온다 그러면 여기에, 어, 열두 시부터.
열두 시부터 점심 먹으면은 열한 시.
네, 와이엠씨에이 열한 시 반에 그쪽으로.
열한 시 반에 그쪽으로요?
아, 네. 그 남미회관하고 여러 군데.
그러면은 그 열두 시부터 포함, 시간은 포함이 돼서 이제 두 시간이니까 두 시까지.
두, 아니죠. 두 시, 두 시, 세 시, 네 시까지니까.
그럼 네 시간이요?
아니, 어, 저희가 식이 한 시예요.
네.
한 시니까 여기에 오면 한 시예요. 밥 먹는 시간은 그냥 빠지는 거, 우리가 배려해 주는 거고, 한 시부터 네 시.
아, 네네. 그러면 여기로 바로 오게 되면 한 시까지?
그, 어, 한 시니까
그 시작 시간인데 괜찮아요?
열두 시 반. 열두 시 반, 한 시 반, 두 시 반, 세 시 반, 네 시.
열두 시 반.
세 시간 반.
네, 세 시간 반으로 하고 세 시간 반에 그러면은
오케이. 그래서 우선 알아보세요.
아, 네. 금액을 어떻게 세 시간 반.
네, 그리고, 어, 좀 더 보세요.
아, 네.
이제 우리가 들어오면 여기에 이제 이거를 붙일 수 있게 해준지 모르겠죠. 여기가 배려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포스터 여기다가
여기다가 포스터가 이제 문이 이제 아예 열어놓겠죠. 이게 열고 닫기 힘들니까 여기다가 포스터를 두 개 붙이면 돼요.
네.
여기다 이렇게 여기서 여섯 개 이렇게 붙이고 있죠.
네, 벽에 여기다. 음.
그리고 여기 들어오면 이거는 열려 있고 뭐 이런 데다 이제 남는 거 붙일 거예요. 그래서 버스 같은 데 붙여야 돼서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인사하고 들어가시고 이제 티비를 여기다 놓게 되면은 이제 화환이 요만큼만 빠질 거고 그건 제가 조절할 거고 티비를
음.
근데 거기가 아니고
아니 이제 거기다 놓자는데 대표님하고 이제 나는 여기다 놓으면 좋겠는데
사람들이 아무래도 못 들어가면 여기에 몰리죠.
몰리는데 어차피 수영장 사람들이 여기를 다니셔야 돼서 화환으로 지금 여기를 우리가 이렇게밖에 못 놔요.
네. 음.
저 티비를 저기서 볼 사람이 없어요. 화환이 가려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래서 난 티비가 여기가 맞다고 생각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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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방명록 받는 것도 나는 여기다 이렇게 놓고 받아도 된다는 거예요.
예, 여기에 그렇죠.
네, 이게 더 낫지. 들어오는 사람들 접객하고.
예.
오케이. 여기를 해서 의자는 빼고 해도 된다 했으니까.
음.
남자들 같은 경우는 알바를 조금 더 길게 하면 좋다.
네.
정리를 해주고 가야 된다.
음.
네 시에 나가서 동초등학교를 한 다음에 다시 와서 여기 정리를 해줘야 돼.
네. 아, 그러면은 네.
그러니까 알바를 아예 어,
아예 그냥 시간을 저희가 좀 유동적으로 하고 시급으로 차라리 주는 게 나을까요?
아, 그냥, 아, 아, 그냥, 어, 저렇게 해주세요. 열두 시부터 점심을 먹고 싶으면 좀 더 일찍 오는 걸로 하고 열두 시부터 여섯 시, 아, 네 시, 다섯, 여섯 시까지 정리를 해주라고.
네. 네. 여섯 시까지.
열두 시부터 여섯 시.
그러면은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두 명 하고 열두 시부터 행사 기간만 하는 두 명 이런 식으로 할까요?
아니, 아니, 그냥, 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다 여섯 시까지?
내가 요거만 좀 머리 생각해보면서 할게요.
네네.
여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교회 청년들은 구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알, 단기 알바를 지금 공고를 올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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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우선 조금 협의라고 해놓고서 먼저 올려보실래요? 그냥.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가 지금 이백 석인데, 지금 내빈석을 저쪽을 빼, 일로 와봐요.
이쪽은 평지가 아니라서 못 쓰고 박아놓고. 요게 이제 내비석이니까 요거 이제 순서자 올라갈 때 앉아 계시다가 이렇게 해서 올라가셔서 하고, 그리고 저쪽도 양쪽에 활용하고 의자를 저쪽에다 깔아놓고, 여기에 이제 내빈들의 우리 순서자 있는 분들을 여기다 다 놔드려야 돼. 이름을 이걸 붙여드려야 돼.
음. 네.
쭉 해드리고,
이거 다 뽑아와 주시는 거예요?
그러죠. 우리가 여기서 해결해.
여기서?
왜냐면 위에서 어떻게 해결을 식순이 조금씩 달라져서 이렇게 하고, 무대 저쪽에서 올라가실 분은 저렇게 하고 이 부 순서, 뭐 일 부는 이쪽에서 한다든지 이렇게 짜야 되고, 여기서 단 올라가고, 그 정도면은 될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세미나실 가서 봅시다. 여기 계세요? 전사님 계세요?
네.
권 팀장님하고. 생방송 장비는 여기, 아유, 너무 방송실에. 아, 참 대표님, 저쪽에 그러면 그 프로젝트 까는 건 어떻게 하죠? 빔 프로젝트를? 오십. 그러면은 갈 때 그냥 테이프를 붙이면서 사람들 걸리지 않게 오십 미터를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럴 때 승준이가 올라왔어야 될라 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선생님, 영상 계속 찍을까요?
네.
네.
자료를 남겨놔요. 여기가, 여기를 의자를 채워서,
네.
아까 의자 몇 개까지 된다 그래요?
최소 사십, 최대 오십이요.
이게 지금 몇 개요?
지금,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십 개밖에 안 되네.
네.
이십 개면은 테이블을 최대한 몰고 뒤에는 의자만 놔도 되겠네.
네. 테이블은 끝방에다가 옮겨놓으면 된다고 하셨어요.
아, 그래? 그럼 그거는 내일 사람이 많이 없으면 이 테이블이 편하고 두 시간 동안 기대 있는 게 편해요.
네.
하고 만약에 사람이 많지 않으면 그렇게 하고, 사람이 많아지면 접어갖고 절로 빼는 걸로, 복도로. 그래서 의자를 늘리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최대 들어가면 한 오십 명은 들어가겠다.
네.
오케이. 그리고 옆방은 안 쓰고, 만약에 여기도 부족해서 한다 그러면 핸드폰으로 우리가 생중계가 되니까 저쪽 방까지 쓰는 걸로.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범팀이 오시면은 주차하고 관리하고 이제 안내를 좀 쓸 거고. 오케이?
네.